잘 먹겠습니다.
너무 오랜만이죠? 삼 주, 제가 거의 한 삼 주 만인가 그런데 이제 좀, 어, 스스로 우울하다고 느끼면서 조금씩 정리를 해나갔거든요. 저 스스로도 제가 왜 이렇게 영상이 좀 늦었냐면 <laughs> 좀 우울했어요. 여러분들께는 정확히 말씀을 드릴 수 없지만 지금 조금 저희 집에 문제가 생겼어요. 할아버지 돌아가시면서 이것저것 문제가 발생을 해서 법적인 문제까지 가고 뭐 머리 아픈 일들도 많이 생기고 그로 인해서 이제 할머니도 스트레스 많이 받아 하시고 그러니까 막 이것저것 좀 그렇게 좋지 않은 일들이 발생을 하면서 저도 이제 막 저도 이제 뭐 기댈 곳도 없고 그러다 보니까 되게 우울했는데 거기에 엎친 데 덮친 격으로 개인적인 조금 안 좋은 일들이 막 일어나면서 내 얼굴 잡고 있는 거 맞나? 그러면서 조금 운동도 안 되고 식단도 거의 못하고 망나니 생활을 어제까지 했거든요. <laughs> 어제까지는 아니야, 그저께? 근데 한 이 주 정도 그랬던 것 같아요. 운동도 제대로 못하고 어, 식단은 거의 손도 못 댔어요. 거의 못하고 그런 생활을 한 이 주 정도 지났는데 그래서 맨날 맨날 술만 마시고 하다 보니까 처음에는 음, 술만 마셔도 이제 애들 케어할 수 있었는데 우울증이 조금 심해지면서 집을 청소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무기력하니까 맨날 취해 있거나 잠에 취해 있거나 술에 취해 있거나 뭐 그러, 뭐 이렇게 그렇기 때문에 집을 치울 수가 없어서 집이 점점점 더러워지고 난 더더욱 무기력해지고 외출을 안 했어요. 왜냐면 뭐 산책 나갈 일이 없으니까 외출도 안 하는 거지. 거기다가 지금 사회적 거리두기 이 점 오 단계 해가지고 헬스장도 문 닫았고 저로서는 어떻게 보면 되게 상황이 좋지 않은데 많은 분들이 굳이 운동 브이로그 아니더라도 일상 브이로그라도 보고 싶으니까 연락 이제 좀 올려줬으면 좋겠다고 하셔가지고 용기를 냈어요. 나도 정신 차려야지. 제가 거의 삼 주를 쉬고 있는 동안에 너무 좀 감사하게도 여기 보이나? 오케이. <laughs> 이게 르블렌이라는 브랜드인데 이 르블렌이라는 브랜드에서 연락을 주셨어요. 유료광고 그 연락을 주셔가지고 감사해요. <laughs> 왜냐하면은 사실 한동안 이제 비디오가 업로드 되지 않아서 조회수도 얼마나 나올지 모르고 그래서 이제 처음에 이제 이거 한번 드셔보시라고 하셔, 했을 때도 영상 업로드가 언제 될지 모르고 음, 제품이 좋지 않으면 저는 소개 안 해, 안 하는데 괜찮으시겠냐고 했는데도 괜찮으니까 우선 받아 보시라고 하셔가지고 받았는데 되게 좀 감사하기도 했어요. 어떻게 보면 진짜 업로드 안 할 수도 있는데 상품 보내주시고 솔직히 받은 지 거의 한 달 됐어요. <laughs> 이게 그렇게 된 영문이고요. 아, 갑자기 햇빛이 나, 난리야. 르블렌 제품이 두 개가 있다고 들었는데 어, 하나는 이거 제가 먹고 있는 피치 캐모마일이랑 하나가 그 히비스커스 뭐 그거였던 것 같아요. 제가 먹고 있는 거는 요거 피치 캐모마일 제품인데 여러분들이 더욱더 잘 아시다시피 제가 요새 스트레스 받는 일도 많고 좀 그러다 보니까 아이고, <laughs> 조명이 좀 유튜브에 계신 분들이랑은 많은 소통을 나누지 못했지만 이제 인스타그램을 통해서 팬분들이랑 그래도 소통을 좀 많이 했거든요. 좀 많이 외로웠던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유튜브는 뭐 라이브 같은 거 킬 줄 모르니까 못 키고 어, 인스타그램으로도 라이브 방송도 많이 하고 소통도 많이 하고 그랬는데 많은 분들께서 스트레스 받았을 때 차 마시고 명상을 해봐라, 도움이 많이 되더라 이렇게 말씀을 많이 해주셔가지고 그때 이후로부터 제가 집에 차가 없어요. 근데 딱 비슷한 시기에 이 차를 보내주신 게 생각이 나가지고 이 차를 꾸준히 마시면서 명상하려고 노력하고 극복하려고 노력하고 했던 것 같아요. 그냥 얼음 동동 띄워놓고 아침에 일어나면 마시고 뭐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극복하려고 노력을 한 거지. 이게 근데 편의점에도 파는 것 같더라고요. 저, 어, 저는 이마트 이십사가 집 앞에 있어가지고 거기서 봤는데 뭐 다른 데 뭐 지에스나 그런 데서도 판매를 한다고 하더라고요. 보면은 내 안에 스미는 차분함, 내 안에 스미는 차분함. 그래, 내가 좀 심신의 안정이 필요하긴 해. <laughs> 그래서 뭐 좀 자주 마시려고 노력을 했어요. 왜냐면 솔직히 이 차로 인해서 내가 진짜 심신의 안, 뭐 내가 진짜 막 좀 마음이 괜찮아지고 이렇다고 할 수는 없겠고 그냥 마실, 차를 마시고 뭐 그렇게 하다 보니, 자주 마시려고 하다 보니까 생각을 좀 할 수 있게 되더라고요. 그냥 집에 앉아가지고 차 보-, 마시면서 영화 보고 아침에는 눈을 못 떴는데 그래도 시원한 거 이거 차 마시니까 눈 떠지고 보면 맛 그래프 같은 것도 있거든요.
마크래프가 있는데 향긋함. 향긋함, 달콤한 상쾌함이 되게 높고 고소함이 조금 적고 새콤함 적고 부드러움이, 근데 이거 진짜 부드럽긴 부드러워. 그 이게 맛이 어떻냐면 캐모마일 향이 코끝에 약간 스치는데 피치 캐모마일이라서 그런지 복숭아 향이 이렇게 확 돌거든요. 그래서 오히려 그 약간 허브 향보다는 달콤한 복숭아 향이 조금 더 강해요. 그래서 이거 보면은 Real Tea Brewing, 잘 말린 허브 백 퍼센트를 최적의 온도로 우려내는 tea brewing으로 캐모마일 본연의 맛은 살리고 복숭아의 달콤함을 더한 정통 블렌딩 티. 허브 백 퍼센트 사용했나봐요. 원래 사실 편의점에서 파는 허브티 같은 거 여러분, 그거 약간 그냥 허브 향이 나는 음료 약간 이런 느낌이잖아요. 그래서 향이 조금 진한 것 같기도 하고 다른 거에 비해서. 사실 진짜 어, 말은 말 계속했지만 이걸로 내가 우울감이 사라졌다고 하는 거는 그건 진짜 약간 억지고, 어, 힘든 시간에 이 음료수 보내주시고 뭐 하는 것도 좀 감동이었기도 하고, 그리고 내가 좀 그래 변화해야겠다라는 생각을 하면서 계속 마시게 돼요. <laughs> 사실 그 보내주신 샘플은 다 마시고 이거는 제가 편의점에서 <laughs> 사왔거든요. 맛도 진짜 맛있어. 무슨 맛이냐면 이 퍼센트, 이 퍼센트 맛이랑 조금 비슷해요. 조금 덜 단 이 퍼센트. 음. 그러니까 덜 향이 강한 이 퍼센트 맛에 약간 허브 캐모마일 향 가미된? 그래서 아마 과일차나 뭐 허브차 좋아하시는 분들은 호불호 없이 잘 드실 수 있을 거예요. 어쨌든 뭐 그래서 요새 아침에 일어나면은 음료 마시면서 명상하고 네. <clears throat> 운동이나 식단에 대한 생각은 잠시 미뤄두고 오로지 제 감정에 대한 그런 것들을 조금 다시, 어, 극복하고자 노력하고 있어요, 지금은. 엊그제까지만 해도 진짜 미친 듯이 배달 음식을 시켜 먹었거든요. 거의 한 이 주간? 이 주간 정말 삼사십만 원 썼을 거예요. 먹는 거에. 술도 마시고 뭐 닭고야 식단은 잠깐 접어두고 이렇게 좀 클린하게 밥도 먹고 볶음밥 먹고 밖은 안 나가고 있거든요.
밖을 안 나가, <clears throat> 밖은 나가면 안 될 것 같아가지고, 내가 밖에 나가봤자 할 수 있는, 내가 일을 하는 사람도 아니고 뭐 놀러 나가는 걸 텐데, 그래서 밖은 안 나가고 있는데, 그래서 더 우울하지 않도록 노력하는 것 같아요. 일주일 이거 이 점 오 단계 했는데 일주일 동안 휴가를 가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laughs> 그래가지고 혹시라도 연장될까봐 그게 좀 걱정이에요. 양이 좀 많다?
Season cold again when you are around, your voice is near, right beside my ears, and I fall asleep again into your dusk and soothe my time to glow it.
천천히 먹어서 그런가?
I see the blue of your flowers inside your heart and stars held by your eyes be the blue sky, and you hold me by your side. You dream of me, you're the town of my dark and the place of my queen.
여러분 안녕. 그 이제 영상 찍고 나서 한 이, 삼 일 동안은 제가 했던 약속대로 어, 배달 음식 안 시켜 먹고, 그 다음에 어, 운동은 안 했어요. 운동 못 했지. 헬스장 못 나가니까. 그래서 사이클도 안 돌리고 <laughs> 그냥 하루 종일 청소하고 뭐 친구랑 같이 통화하고 티비 보고 영화 보고 그렇게 좀 집콕하면서 지냈거든요. 그리고 메시지가 진짜 많이 왔는데 그 메시지를 좀 많이 읽어봤어요. 근데 그 메시지들 중에서 좀 제가 힘이 났던 메시지를 공유하고자, 저도 별거 아닌 사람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런 메시지를 충분히 받을 수 있는 사람이다 라고 좀 알려드리고 싶어가지고 제가 좀 많이 힘이 났던 걸로 간추려가지고 공유를 하려고 하는데, 제가 근데 한 분 한 분 다 답장을 드리진 못해요. 지금 너무 밀려있는 디엠도 많고 이분한테는 답장 드렸다가 저분한테는 디엠 안, 막 답장 안 드리고 이럴 수는 없어서, 이거는 전에 왔던 디엠인데, 언니 유튜브 커뮤니티 보고 마음이 안 좋아서 디엠 드려요. 그 저가 악플에 시달리고 있었을 때 보내주신 디엠인 것 같아요. 저는 작년 십이월부터 지금까지 팔십삼 킬로그램에서 오십오 킬로그램까지 감량하며 언니와 함께 열심히 다이어트 중인 구독자예요. 다이어트 하면서 힘든 일도 정말 많고 포기하고 싶은 순간들도 정말 많았지만 언니 영상 보면서 마음을 다잡고 힘을 낼 수 있었어요. 특히 언니의 엄청난 치팅 이후 급진급파하는 영상들이 제게 가장 많이 힘이 됐던 것 같아요. 저렇게 많이 먹어도 되는구나 라는 안일한 생각을 하게 됐던 게 아니라 가끔 무너져도 충분히 다시 되돌릴 수 있구나 하는 희망을 줬으니까요. 맨날 언니 영상 보면서 유산소하며 함께 달려주는 친구가 생긴 것 같아 긴 다이어트 기간이 외롭지 않았어요. 이렇게 언니는 제게 많은 힘이 됐는데 요즘 힘들어하는 언니를 보면서 저는 언니에게 힘이 되어주지 못하는 게 마음이 너무 아프더라고요. 저처럼 언니를 좋아하고 응원해주는 사람이 언니의 마음을 아프게 하는 못된 사람들보다 훨씬 많다는 걸 언니도 모르지 않겠죠? 그래서 저는 언니한테 언니를 좋아해주는 사람이 훨씬 많아요 따위의 뻔한 위로를 건네고 싶지는 않네요. 사람이 참 그런 게 백 가지의 좋은 일이 있어도 한 가지의 나쁜 일 때문에 무너지곤 하잖아요. 그래도 언니 이 말은 꼭 하고 싶어요. 수학에서는 영으로 수렴하는 것은 영으로 치잖아요. 언니가 말하는 나를 미워하는 사람은 언니 주변에 있는 수많은 나를 좋아하는 사람과 비교했을 때 한없이 영으로 수렴할 거예요. 그러니까 힘냈으면 좋겠어요. 일단 저는 분명히 언니 편이니까요. 다시 함께 달려가는 날까지 푹 쉬고 좋은 하루 보내길 바랄게요. 이거, 그러니까 너무 멋지지 않아요? 수학에서는 영으로 수렴하는 것은 영으로 친다. 결국에는 수많은, 사실 진짜 말 그대로 백 명의 나를 좋아해주는 사람보다 한 명의 나를 싫어하는 사람에게 신경이 쓰이기 마련인데, 그거에 대해서 음, 나는 이렇게 많은 사랑을 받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너무 내가 징징거린 것은 아닌가라는 생각을 좀 하게 됐어요. 다음!
언니, 전 서울에 살고 있는 열다섯 살 운동 좋아하는 중학생이랍니다. 제가 하고 있는 운동 특성상 만년 다이어트가 필수로 따라다니다 보니 많이 지치고 강박증에 여러모로 힘들었는데 언니 영상 보면서 좋은 기운 많이 받았어요. 근데 요즘은 언니가 많이 힘드신 것 같아요. 아직 어린 제가 이렇게 디엠을 보낸다고 힘이 될지 모르겠지만 내가 힘들 때 도와준 사람이니까 나도 그 사람이 힘들 때 도와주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말이죠, 언니. 그런 사람들 너무 신경 쓰지 말아요. 그 사람들은 언니가 상처받고 힘들어하는 걸 목적으로 괴롭히고 있는 거잖아요. 어렵고 힘들겠지만 옆에서 도와주고 믿어주는 사람들이랑 같이 힘내요. 이걸 읽으셨다면 여기까지 읽어주셔서 감사하고 언니 웃는 거 진짜 너무 예쁜데 하루빨리 유튜브에서 다시 보고 싶어요. 오늘도 좋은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laughs> 많이 힘들고 지치죠? 유튜브를 보면서 되게 열심히 산다, 진짜 열심히 운동하나, 운동하네 라고 생각했는데 최근 스토리 올린 내용을 보니 무슨 일이 있나 싶었어요. 유튜브 커뮤니티에 올린 걸 보고 아차 싶어 이렇게 주저리 주저리 읊어봐요. 우연찮게 보게 된 유튜버예요. 근데 위로가 되더라고요. 나도 저렇게 열심히 할 때가 있지. 그런데 항상 열심히 하는 게 아니라 무너질 때도 있네. 나랑 비슷하구나. 사람 사는 거 다 똑같구나 생각하며 위로받았어요. 당신이 준 위로에 나는 힘을 내는데 <laughs> 당신은 사람들의 못된 말로 마음이 다치고 있네요. 모순이죠. 열심히 사려고 노력하지 않아도 되어요. 지금도 나름대로 열심히 살고 있잖아요. 그리고 부족하면 뭐 어때요? 내가 만족하면 되는 거 아닌가? 누구나 힘든 시기가 있고 누구에게나 행복할 때가 있는데 유튜브에 나오는 사람은 항상 행복해, 행복하기만 해야 하나요? 무너지지 않고 매일 운동하고 사람들과 행복해야 하나요? 인간이라면 누구나 일상을 살아가면서 멘탈이 흔들릴 때가 있어 주변 사람들에게 기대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데 왜 자책하고 어려워하고 힘들어해요? 못난 말을 하는 사람들에 의해 마음 다치지 말아요. 그러기엔 우리가 사는 인생이 너무 아깝잖아요. 당신을 통해 위로와 힘을 받는 사람이 얼마나 많은데요. 존재 자체만으로도 가치 있는 사람이에요. 부디 아프지 말아요. 부디 행복하기만 해요. <laughs> 어쨌든 이런 좀 그 위로가 되는 영, 글을 되게 많이 받았거든요. <laughs> 뭔가 너무 감사하기도 하고 음, 대부분이 다 내 덕에 위로를 많이 받았다 이런 말씀을 하셨는데 솔직히 제가 위로를 해드린 적은 절대 없거든요. 그냥 나는 그냥 사람 사는 모습을 솔직하게 감추지 않으려고 했을 뿐이지 그거를 받고 위로를 받고 아 그거를 보고 위로를 받고 다시 나아가려고 하는 건 다 여러분 스스로의 힘인 거잖아요. 그러니까 저한테 감사하지 않아도 되는 부분이고 사실 솔직한 모습을 보여주는 게 칭찬받을 일은 아니, 아, 칭찬받을 일은 아닌데 이렇게 칭찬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어렸을 때부터 정말 많은 일을 했거든요. 어떻게 보면 제 성격이 좀 악착 같은 게 있어가지고 진짜 악착같이 달려갔어요. 일도 진짜 많이 했고 어, 그랬는데 그때마다 어, 그때는 뭐든지 이제 도전하는 게 무섭지 않았거든요. 왜냐하면 더 이상 실패해도 내려갈 바닥이 없기 때문에 언젠간 성공하겠지라는 그 근본 없는 자신감과 어, 열정, 이거 하면은 내가 행복할 것 같아 라는 그런 생각도 되게 많이 하면서 그렇게 살아왔는데 어느 순간 이제 조금 점점 점점 올라오다 보니 그 내 목표는 너무 까마득한데 올라가고 올라가고 올라가도 바닥은 너무 가까운 거예요. 한 번만 내가 잡으면은 그냥 콩 하고 떨어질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드는 거예요. 그런 불안감도 좀 있었던 것 같고 그냥 다 포기하고 싶다라는 생각들도 했었지만 이렇게 여러분들의 응원 덕에 다시금 제가 자리를 찾아가고 있는 것 같아서 이번에는 반대로 제가 되게 많은 힘과 응원, 위로를 많이 받았어요. 그래서 다음 주부터는 진짜 다시 열심히 제가 할 목표를 잡고 살아가 보려고요. 그래서 <laughs> 오늘까지만 투정 부리고 내일부터는 열심히 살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누구 말 맞다나 살려고 하는 거지 않겠습니까? 어쨌든 여러분, 그럼 다음 주에는 우리 다 웃는 모습으로 만나요.